얘, 너는 내가 하는 말이 말 같지도 않니? 주말에 애들 데리고 한번 내려오라니까 왜 이렇게 말을 안 들어? 내가 꼭 이렇게 전화해서 싫은 소리를 해야겠니?
어머님, 애들 둘 다 주말에도 학원 다니고 공부하느라 바빠요. 방학하면 내려간다고 했는데 왜 이렇게 닥달을 하세요?
닥달, 혼자 사는 할머니가 손주 보고 싶다고 하는 게 닥달하는 거야? 너가 애들을 쥐잡듯이 잡으니까 공부만 하느라고 놀 시간도 없지. 학원만 보낸다고 부모 역할을 다 하는 것 같냐?
어머님 댁 한 번 내려가려면 왔다 갔다 6시간 운전해야 해요. 남편도 힘들게 일하는데 주말에 운전을 그렇게 시키셔야 직성이 풀리시겠어요? 제가 애들 사진도 자주 보내드리고 영상통화도 얼마든지 하실 수 있잖아요. 한참 애들한테 중요한 시기고 애들이 먼저 공부에 집중하고 싶다는데 대체 왜 그러시는 거예요?
아니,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너가 친정 근처에서 살고 싶다고 박박 우기는 바람에 내 아들 멀리 데려가 놓고 이제 와서 멀다고 보러 오기 싫다는 게 말이나 되는 소리야?
저희 결혼하고 산 지도 벌써 11년 됐어요. 제가 둘째 낳기 전만 해도 자주 내려갔었잖아요. 애들도 더 이상 할머니 안 찾고 자기 친구들이랑 놀고 싶어 해요.
너가 중간에서 애들한테 내 욕을 하니까 그렇지.
제발 그만 좀 하세요. 애들 학교 방학하면 학원도 방학하니까 그때 데리고 내려갈게요.
너가 문제야. 항상 너가 나를 따돌리고 무시하니까 너네 애들도 똑같은 거지.
결혼 11년 차 10살 아들과 9살 딸아이를 키우고 있는 여자입니다. 남편과 맞벌이를 하면서 살고 있고 정말 모든 면에서 평범한 가정이에요. 시아버님은 제가 결혼도 하기 전에 먼저 돌아가셨고 어머님은 그때도 혼자 살고 계셨습니다. 제가 남편을 뺏어갔다고 생각하고 계시지만 어머님 기억이 잘못되어 있을 뿐 전혀 사실이 아니에요. 저는 지금 사는 이 지역이 제가 태어나고 자란 고향이고 남편은 지방 출신인데 직장 때문에 올라와서 살고 있었습니다. 결혼하면서 자연스럽게 살고 있던 이 동네에 자리를 잡았을 뿐이고 결코 남편이 저 때문에 홀어머니를 버리고 이 동네로 이사를 온 것이 아니에요. 그런데도 어머님은 어떤 피해망상에 젖어 있는지 신혼 때부터 무슨 말만 했다 하면 제가 본인 아들 뺏어갔다며 그렇게 못살게 굴고 있습니다. 차로 3시간 걸리는 거리를 마음처럼 쉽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나요? 실제로 애들도 할머니 집에 가자고 하면 다들 안 가면 안 되냐고 한숨부터 쉽니다. 얘네들이 거기 가서 뭐하고 놀겠어요. 할머니 집에 좋아하는 게임기가 있길 하나, 장난감이 있기를 하나, 집도 거실 겸 주방 있고 방 하나 있는 빌라라서 애들이 맘껏 뛰놀 공간도 없습니다. 한 번 내려가면 워낙 오래 걸리니까 하루 자고 올라와야 하는데 저랑 남편은 거실 바닥에 이불 깔고 자고 그나마 애들은 안방 할머니 침대에서 재워요. 남편이 평일에 일하는 것도 고되고 힘들 텐데 주말 이틀 동안 제대로 쉬지도 못하고 왕복 6시간 이상 운전시키는 것도 보통 일이 아닙니다.
여보, 오늘 엄마 전화 받았어? 갑자기 나한테 전화를 다 하시네.
왜? 또 내 욕하셨어? 그냥 이제는 그러려니 해. 당신 신경 쓰이면 주말에 혼자 어머님한테 내려갔다 와.
아니야, 그냥 애들이랑 놀아줘야지. 평일엔 늦게 퇴근하니까 애들 얼굴도 제대로 못 보는데. 당신이 엄마 전화 받느라 고생이네. 그냥 엄마 번호 뜨면 받지 마.
어머님 전화인데 어떻게 또 그래? 그냥 난 괜찮으니까 신경 안 써도 돼.
그래, 아마도 내가 처가 근처에서 사니까 엄마가 더 저러시는 것 같아. 그냥 좀 한가할 때 되면 나 혼자 내려갔다 올게.
그래, 애들도 같이 가면 좋은데 워낙 가기 싫어하니까. 요즘 애들이 어른들보다 더 바쁜 거 알고 계시나요? 아직 초등학생인 아이들인데 둘 다 학원을 엄청나게 다닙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제가 아이들에게 공부하라고 강요하는 엄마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저희 애들 다니는 학원 중에 공부 관련한 학원은 수학학원 딱 하나밖에 없어요. 그것도 애들이 자기 학교 친구들은 다 다니는데 왜 나는 안 보내주냐고 해서 등록해줬습니다. 그 외에는 축구교실, 태권도 학원, 수영을 다녀요. 둘째는 얼마 전부터 수영 대신 피아노 배우고 싶다고 해서 피아노도 가르치고 있습니다. 절대 부모가 먼저 학원 다니라고 강요하는 시대가 아니라 아이들이 학교 친구들이랑 학원 정보를 교류하고 본인이 배우고 싶은 것을 스스로 선택하더라고요. 한 달에 들어가는 학원비만 해도 만만치 않은 돈이지만 저희 부부가 맞벌이를 하고 있어서 그럭저럭 학원비 걱정은 덜하고 있습니다. 저희 결혼할 때 혼자 사시는 시어머니한테 손을 벌릴 수가 없어서 시댁에서는 땡전 한 푼 받은 것이 없네요. 그나마 남편이 알뜰하고 경제 개념이 있는 편이라서 타지에서 혼자 자취하며 살았지만 결혼할 때 적지 않은 돈을 모아놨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저희 친정에서 큰 도움을 주셔서 아이 둘 낳고도 크게 돈 걱정 없이 지금까지 살 수 있었어요. 하지만 시어머니한테는 괜히 마음 상해하실까봐 양가 부모님에게 똑같이 도움을 받지 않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당시 순진했던 제 입장에서는 어머님을 위한 배려라고 생각했는데 이제와 보니 굉장히 큰 오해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나 내일 저녁에 너희 집에 올라간다. 이번에 올라가면 일요일까지 있을 거야.
갑자기요? 저도 토요일에 약속 있고 애들도 주말에 다들 바쁠 텐데.
어차피 니랑 니네 애들은 나를 싫어한다며. 난 내 아들만 보면 그만이야.
그래도 집에 반찬 해놓은 것도 없고 이렇게 미리 말씀도 없이 갑자기 올라오시면 좀 곤란해요.
뭐? 내가 내 아들 집에 가는데 너 허락을 맡아야 해? 이런 배은망덕한 것 같으니라고. 내 아들이 뼈 빠지게 고생해서 먹여 살려놨더니만 고마운 줄도 모르고. 됐고, 내일 갈 테니까 그렇게 알고 있어.
네, 알겠어요.
미리 말도 없다가 전날 저녁에 갑자기 오신다고 하니까 솔직히 저는 좀 멘붕이었죠. 어머님이 마지막으로 저희 집에 올라오셨을 때가 둘째 태어나고 얼마 안 됐을 때니까 거의 8년 만에 오시는 거거든요. 온다는 것 자체도 신경 쓰였지만 저렇게 저나 우리 애들한테 삐져 계시는데 괜히 애들 앞에서 이상한 소리 하는 건 아닌가 걱정했어요. 그리고 불길한 제 예상은 현실이 되었고 다음날 어머님이 집에 오시자마자 첫째와 둘째를 앉혀놓고 너희들이 할머니 집에 가기 싫다고 했냐고 물어보셨습니다. 진짜 그 모습 보면서 남편이나 저나 경악을 금치 못했네요. 저희가 말려도 아무 소용 없었고 애들한테 할머니가 싫으냐고, 그럼 앞으로 할머니 안 보고 살 거냐고 막 화를 내시는 겁니다. 원래 성격이 괴팍하신 분인 건 알았지만 정말 이건 선을 넘었다고 생각했어요. 남편이랑 제가 뜯어말리다가 어머님이랑 크게 싸우게 됐고 보다 못한 남편이 그 한밤중에 어머님을 집으로 다시 모셔드리겠다며 억지로 끌고 나갔습니다. 애들 앞에서 못 볼 꼴을 보여주게 되어서 너무 미안하고 속에서 화도 치밀어 오르더라고요. 놀란 아이들을 간신히 진정시키고 저도 안방으로 들어왔는데 그때 남편이랑 같이 내려가고 있던 어머님에게서 카톡이 왔습니다.
야, 이번에는 내가 그냥 내려가지만 너 그따위로 처신할 거라면 애들 데리고 너네 친정 가서 살아. 내가 우리 아들이랑 둘이 살 테니까 너는 너네 애들 데리고 나가서 살면 되겠네.
어머님, 뭔가 크게 오해하고 계신데요. 일단 이 집이 애들 아빠 집이 아니에요.
무슨 소리야? 우리 아들이 일해서 번 돈으로 산 거지. 니까짓 게 나가서 벌어봐야 얼마나 벌어온다고? 공동명의니 그딴 소리 할 거라면 내 앞에서 안 통해.
아니, 그게 아니라 저희가 사는 이 집은 저 결혼할 때 친정에서 해주신 집이라서요. 굳이 나가야 하면 애들 아빠가 나가야 하는데 제가 알기로는 저나 우리 애들 놔두고 집 나갈 사람이 아니에요.
니들 결혼하고 돈 모아서 산 집이라면서?
저희가 버는 돈으로 이런 아파트를 어떻게 사요? 애들 둘 키우면서 살면 월급 남는 것도 없어요.
그래도 한 집의 가장은 남편인 거야.
누가 아니래요? 우리 집의 가장은 애들 아빠고 이 집은 제 명의로 된 제 집이라고요. 상황 파악을 한 건지 그 이후로 답장은 오질 않았습니다. 남편이 그 늦은 시간에 시모를 댁에 모셔다 드리고 다시 집에 돌아왔을 때는 새벽 4시가 넘은 시간이었죠. 그 사이에 저와 시모가 카톡으로 한판 붙었다는 사실을 남편은 모르고 있었는지 갔다 와서 한다는 소리가 엄마가 내려가는 동안에 차 안에서 화도 다 풀리고 저에 대해 아무 소리 안 해서 좋았다고 하더라고요.
크게 충격을 받으셨는지 그 뒤로 지금까지 한 번도 시모한테 연락 온 적이 없습니다. 매주 꼬박 두세 번씩 전화해서 속을 다 뒤집어 놓는 분이었는데 이제는 더 이상 쫓아낸다 소리를 못 하시겠죠. 나이를 먹을수록 입은 닫고 지갑은 열라는 말이 있는데 저는 시모가 지갑까지는 안 열어도 괜찮으니까 입은 좀 닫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얘기를 하면 할수록 본전도 못 찾을 텐데 자꾸 저랑 싸워봤자 좋을 것이 하나도 없으니까요. 저도 그렇게까지 못된 사람은 아니라 평소에 며느리로서 기본은 하며 살았습니다. 8월에 애들 학원 방학하면 그때나 한번 애들 데리고 내려가야겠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